안녕하세요. 저는 가정교육과 이일학번 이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교육과 이공학번 전예림입니다.
안녕하세요. 국제학부 이공학번 이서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학번 경영학과 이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동시에 마스크 페인팅이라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토크를 진행하면서 마스크와 나라는 주제로 자유롭게 이 마스크를 꾸며주시면 됩니다. 여태껏 우리는 마스크를 우리의 얼굴을 가리는 용도로만 주로 사용해왔죠. 이번에는 그 마스크가 그동안 가려왔던 여러분들의 모습 또는 여러분들이 바라는 모습을 표현하는 캔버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인터뷰를 진행할 것인데 지금 바로 작업을 시작하셔도 되고 토크쇼를 진행하시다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그때 시작하셔도 됩니다.
뭐가 편할까요, 승현 씨?
저희 인터뷰 좀 하다가 할까요?
어, 인터뷰를 조금 하다가, 네.
좋아요.
코로나 전과 지금 나의 생활에서 바뀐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 코로나 전에 저는 해외여행을 조금 다니려고 그랬었거든요. 이제 수능 끝나고.
음,
근데 코로나가 딱 터져버리니까 해외여행을 우선 못 가는 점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언니 어디 갔었는데? 코로나 전에?
나 수능 끝나고 일본을 갔었거든, 친구랑.
어. 오, 오, 진짜?
근데 그때는 코로나 없으니까 어, 놀이공원 막 유니버셜 스튜디오 다니고 막 그랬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 이후로는 해외여행을 못 갔어.
응. 음, 유니버셜. 어, 어. 음.
그래서 좀 아쉬워.
어,
더 많이 다닐 걸.
아, 코로나 전에 이제 딱 고삼 이제 올라가는 시기여가지고, 어, 좀 뭔가 그냥 이렇게 되게 마음을 다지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더 터져가지고, 진짜 너, 더 힘들고, 그 수험 생활이. 고삼 끝나고 이제, 아, 코로나 끝내겠지 하면서 이제 놀러 가려고 대학 때 했는데, 대학 와서도 똑같이 이런 생활을, 마스크 생활을 하고 있어서 좀 슬픕니다. <laughs> 별로라고 생각해요.
너무 많은데 우린 늘 사진을 많이 찍잖아.
그치. 어.
근데 마스크가 있으니까 이게 찍고 벗어야 될지 계속 끼고 찍어야 될지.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취미 생활이 조금 바뀌었던 것 같아.
응, 응.
내가 취미를 산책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아, 아.
근데 마스크를 끼고 산책을 하면 그냥 얼굴에 땀도 나잖아. 땀도 나고 상쾌한 공기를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마스크는 답답하니까 오히려 산책을 안 하게 됐던 것 같아.
그지. 음, 음,
가장 기억에 남는 기억은 무엇인가요?
음.
있어?
나는 아무래도 스키장이나 아니면 뭐 워터파크나 그런 진짜 사람이 붐비는 곳, 사람 냄새 나는 곳 있잖아.
응. 너무 좋지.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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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 데를 걱정 안 하고 갈 수 있던 그런 기억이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
애매하네요. 코로나 직전 기억이 나는 게. 자,
그냥 우리는 혼란. 수험 생활인데 갑자기 막 코로나 터졌다고 마스크 이제 필수라고 공부할 때 해야 된다고 하니까 대혼란이었어, 대혼란.
그러니까. 음, 그치.
응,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난다. 언니 왜 사람을 그리고 있어? 뭐야?
비밀이야. 보지 마. <laughs> 그래서 완성되면 보여줄게, 다.
보지 마. 아, 진짜 알겠어.
어.
재미있는 일화가 있나요?
음.
어. 이제 나는 이제 수능 때도 우리가 마스크를 쓴다고 하니까 이제 그걸 연습해야 되잖아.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진짜 하루 종일 차고 있었거든, 구십사를.
응.
그래서 너무 숨 막히고 이러긴 한데 내가 어느 날 이제 마스크를 여기 밑에 잠깐 내린 거야. 근데 이제 나갈 때, 어, 마스크 어딨지? 이러면서 찾았어. 이 밑에 있었는데.
아,
그래서 막 새거 꺼내가지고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넌 왜 마스크를 두 개 쓰고 다니니? 이러면서 인지 전혀 못했어.
근데 인지를 못했어? 진짜? 내가 과외 학생이 있는데 좀 어린 학생이야, 초등학생이야.
어, 어. 어, 진짜? 귀여워.
근데 걔가 진짜 조그마하고 막 생각, 상상력이 엄청 풍부한 애인데 내 마스크 벗은 걸 한 번도 못 봤잖아.
어, 어. 음.
근데 그 어머님께서 이제 뭐 간식을 주셔가지고 마스크를 벗을 일이 있었는데 내가 막 마스크를 이렇게 벗으니까 엄청 빤히 쳐다보는 거야.
어, 어, 어. 어. 응.
처음 본다고.
너무 예뻤나 보다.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너무 신기해요.
어, 그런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웠어.
음. 그리고 나 또 있어.
뭔데?
나 내가 이제 막 그 유명 인강 강사들 있잖아. 그런 거 현강 들었었는데 그때 당시 방학 때 그 사람이 막 예언을 했거든.
응, 응, 응,
야 이러다가 근데 그때 당시 한 오십 명 이럴 때여가지고 근데 막 그 사람이 그러는 거야.
응,
막 야, 이러다 천 명 훅 가! 막 이래 이랬단 말이야.
응,
그랬는데 진짜 이제 천 명 막 넘고 진짜 현강 폐강되고 이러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약간 그 사- 그런 모먼트가 웃기기도 했고.
나 그 저번에 우리가 주기적으로 분리수거를 해줘야 되잖아.
응, 그치.
분리수거를 하는데 내가 자취를 하다 보니까 분리수거가 진짜 많은 거야.
응, 응, 응.
배민 막 플라스틱 이런 거.
어, 어, 어. 어, 그치.
엘리베이터에 탔는데 여기 분 사람들이 계시는데 다 마스크 쓰고 있는 거야.
응, 응, 응.
근데 난 당연히 내가 쓸 줄 알았지.
응, 응.
근데 안 쓰고 있더라고.
응, 응, 응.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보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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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옷깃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진짜? 나도 뭔가 약간 민망한 일인데 마스크를 쓰니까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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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눈만 보이니까.
응, 응.
오랜만에 되게 친한 친구를 만났어.
어.
근데 너무 반가워서 내가 약간 이렇게 달려가서 좀 안았다, 이렇게?
어.
근데 이렇게 뭔가 쎄한 분위기 있잖아. 뭔가 쎄해지는 거야.
아이고야, 어.
그래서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헉, 다른 사람인 거야.
음.
쓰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편해지거나 개선된 점은 무엇인가요?
음,
음. 원래 막 황사 이런 거 오면은 따로 막 챙겨야 되는데 우린 그냥 이제 일상이니까 그냥 뭐 황사가 와도 그냥 그냥 뭐 마스크 쓰는데 뭐 황사네 뭐 약간 이런 무뎌지는 것 같아.
맞네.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어.
황사 그리고 감기도 안 걸리고.
어, 맞아. 그거 너무 좋아.
그치?
그리다 보니까 재밌잖아.
응, 재밌어.
그래서 채워넣게 돼. 어.
근데 이게 더 좋은 게 사실 화장에 대해서 넌 안 그래?
응. 어.
나는 위에만 하고 아래는 안 하고 <laughs> 그럴 때 있거든?
어, 나도 그럴 때 있어.
그치?
어, 위에만 이렇게.
코로나가 종식되면 제일 하고 싶은 무엇인가요?
음.
어, 해외여행.
여행! 해외여행.
응, 무조건.
<laughs> 진짜. 너는 어디야?
난 싱가포르.
아, 싱가포르 좋지.
어, 싱 어.
저는 이탈리아?
음.
아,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지.
진짜 많아.
음.
음, 저는 솔직히 진부한 말일 수도 있는데 다들 그렇듯 여행을 제일 가고 싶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무래도 친구 풀이 네 명 미친 친구들이 없을 수도 있고 뭔가 다 같이 노는 친구들이라면 오 인 이상도 너무 힘드니까 그게 풀리면 진짜 행복하게 같이 놀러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것 때문에 늘 코로나 끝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근데 저는 학교 생활, 대학교 생활에 대한 로망 있잖아요. 저희가 고대를 왜 왔습니까? 고연전. 그, 맞아.
고연전, 고땡전.
고연전. 아, 맞아요.
네.
고땡전. 고연전이랑 그 합동응원이나 엠티 이런 거 너무 가고 싶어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 좀 지금은 중구난방 되긴 했는데 여기 보조개 있습니다.
음.
제가 제 얼굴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보조개인데 마스크 끼면 보조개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꼭 넣고 싶다는 마음에 보조개를 그리고 그 옆에는 자연 그리고 음악 이렇게 두 개인데 둘 다 제가 너무 사랑하는 것들이어서 꼭 넣어야겠다 생각했고 뒷면을 보면 아마 거의 모든 고대생들이면 <laughs> 공감할 고연전 너무 원해요 적고 그 밑에는 한자어로 제 이름과 영어로 제 이름도 적어봤습니다.
음. 음.
어떤가요?
저는 이 고연전 부분이 정말 너무 공감됐던 것 같아요.
고연전? 저도요. 너무 원해요.
그쵸, 진짜. 네, 이게 제 마스크인데요. 저도 서연님의 예쁜 보조개처럼 저의 미소가 저의 포인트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마스크를 끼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포인트라 생각했던 이렇게 미소를 그려봤고요. 제가 따뜻한 날씨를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좋은 날씨를 그려봤고 푸릇푸릇한 구름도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는 제가 코로나 종식 때문에 하고 싶은 것들을 그려봤는데요. 여기는 비행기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한 날씨에 비행기를 타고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랑 해외여행을 한번 가고 싶다라는 소망이 담겨 있고요. 여기는 바다, 한번 바다 여행도 가보고 싶어서 바다를 그리고 물놀이도 하고 싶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저는 제 가족을 그렸어요. 이렇게 사람 네 명이 제 가족이거든요. 그래서 아빠랑 엄마랑 동생이랑 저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지금 <laughs> 머리 스타일이랑 똑같이 해서 이렇게 그렸고, 주위에는 꽃들을 막 그렸는데, 그리고 맑은 날씨와 꽃들을 그렸어요. 그게 저희 가족이 봄마다 이제 벚꽃 구경을 하러 남산에 가거든요. 근데 지금 마스크를 안 쓴 상태예요. 그림에 이제 애들이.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코로나가 종식된 이후에 이렇게 꽃구경을 가고 싶다라는 염원을 담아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 다음은 제 건데요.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어, 여기 보면은 이게 입모양이거든요. 근데 여기 한쪽은 울고 있는 입모양이고 한쪽은 밝게 웃고 있는 입모양이에요. 근데 여기 우-, 울고 있는 데에서는 이렇게 빗방울이랑 번개를 같이 표현해서 울고 있다는 걸 표현했는데, 저희가 코로나로 이-, 인해서 좋은 점도 있었지만 나쁜 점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서는 저희가 마스크를 씀으로 인해서 불편하고 또 이제 오 인 이상 금지니까 약간 좀 아쉬운 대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슬퍼가지고 이렇게 한쪽은 슬픈 걸 표현을 했고요. 이 옆에는 이제 웃고 있는 입모양인데, 어, 반면에 저희가 마스크로 인해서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되게 행복한 점들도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눠서 좋은 것도 있고, 음, 나쁜 것도 있고 또 이제 모든 게 다 양날의 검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면으로 한번 마스크를 꾸며봤습니다.